오늘은 전남 순천시의 신규 아파트로 공급되면서 일군 브랜드 시공사가 참여하는 현장이라 많은 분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핫한 현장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부동산 시장이 조금씩 안정을 찾고 금리가 인하되면서 내 집 마련을 생각하시는 수요층 분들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으니 당 사업지를 참고로 보금자리 마련을 진행해 보시는 것도 좋으실 듯 합니다. 순천 그랜드파크자이는 전남 순천시 풍덕동 삼이칠 다시 삼 번지 일원이 사업지 위치이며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단지 규모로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구 층까지 아홉 개 동 총 구백구십칠 세대가 공급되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아무래도 세대수가 많은 편이라 주차 공간에 대한 걱정을 하시겠지만 당 사업지는 총 천육백십일 대로 세대당 일 점 육 대의 주차 공간 확보하고 있습니다. 타입 구성으로는 팔십사 타입부터 백이 타입, 백십 타입, 백십오 타입, 백삼십 타입 펜트하우스까지 대형 평형대로 공급되는 단지라 공간 활용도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안성맞춤의 현장이라 생각됩니다. 그만큼 희소성이 있는 대형 평형대라 향후 거래를 진행하실 때에도 큰 어려움 없이 진행이 가능하실 듯합니다. 단지 배치도를 보시면 공원형 단지로 단지 면적만 오천여 평, 조경 면적 육천여 평이 넘어가기 때문에 단지 내 풍부한 조경 설계를 직접 만나보실 수 있으며 대부분의 타입들이 남향 위주로 배치되어 있어 우수한 일조권 및 일조량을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어린 자녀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도록 단지 내 차량 도로가 없어 안심하고 거주하실 수 있습니다. 입주민들을 위한 커뮤니티 시설의 경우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을 제공하며 천오백여 평 규모로 대단지 입주민들을 충분히 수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설계되며 이십칠 층 스카이라운지부터 기본적으로 들어서는 피트니스 센터, 지엑스룸, 주민 공동시설들이 제공되며 스카이라운지의 경우 타 아파트 대비 경쟁력으로 작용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당 사업지인 순천 그랜드파크자이의 경우 타 아파트 유상 옵션으로 제공되는 품목들이 무상으로 제공되고 있어 더 많은 분들에게 인기를 받고 있는 듯합니다. 대표적으로 삼 구 하이브리드 쿡탑, 주방상판 및 현관 디딤석 엔지니어 스톤, 유리난간, 유럽산 포세린 타일 주방 벽체, 현관바닥 거실 아트월 등이 제공되니 자세하게 알아보시면 좋으실 듯 합니다. 또한 외형의 경우에도 커튼월룩과 유니자이 도입으로 압도적인 비주얼을 연출할 계획이며 주변 아파트와 비교했을 때 고품격 아파트 외관을 직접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변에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아파트 단지로 입지를 차근차근 가져갈 것으로 생각됩니다. 최근 들어 주거 트렌드가 지속적으로 변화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녹지 공간에 대한 중요성이 인정받으면서 당 사업지인 순천 그랜드파크자이의 경우 단지 내 풍부한 조경 인프라를 구축하고 주변 녹지와의 연결 및 단지 내 다양한 정원과 연계한 테마 산책로를 조성하면서 입주민들이 멀리 가지 않아도 가까운 거리에서 자연과 함께 힐링과 여유를 마음껏 느낄 수 있습니다. 입지 환경으로는 우선 전남, 경남을 연결하는 거점 도시로서 인구 이십팔만 전남 최대의 도시인 순천에 위치하고 있는 현장이라 풍부한 배후 수요층 확보할 수 있으며 주변 가까운 거리로 이동뿐 아니라 광역지역으로 이동이 매우 편리한 편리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순천에서도 중심에 위치한 도심인 택지기구에 공급되는 현장이라 생활권에 있어서도 앞서가는 인프라를 직접 만나볼 수 있으며 연향지구, 오천지구와 연계되어 원도심과 신도심의 생활권을 서로 공유하는 인프라를 만날 수 있어 가장 선호도가 높은 입지를 자랑하기도 합니다. 택지지구이지만 현재 많은 개발이 상당히 진행되면서 교육, 문화, 예저, 교통, 생활 전반적인 인프라가 이미 갖춰져 있기 때문에 입주 이후 거주하시는데 주거 환경은 큰 불편함이 없으시며 홈플러스, 이마트, 메가박스 등 순천의 신주거 타운으로 이미 입지를 탄탄하게 다져가고 있기 때문에 만족도 높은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자녀를 키우시는 부모님들의 입장에서 학교의 위치부터 학군이 가장 중요한 정주 여건 중 하나입니다. 순천 그랜드파크자이의 경우 가까운 거리에 풍덕초등학교, 풍덕중학교 등 우수한 학군을 도보통학이 가능한 안심통학 프리미엄 입지 환경을 갖추고 있으며 그 외 학원가가 인접해 높은 교육 분위기를 직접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학부모님들에게는 지속적인 주거 선호도를 보여줄 것으로 전망됩니다.